동남부 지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남부 지역이라 함은 워싱턴 DC, 메릴랜드, 델라웨어, 버지니아, 웨스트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조지아 등이 있습니다. 동남부 주요 도시로는 워싱턴 DC, 페어팩스, 애난데일, 리치먼드, 볼티모어, 애틀란타, 듀럼, 샬럿, 낙스빌, 내슈빌 등이 있습니다. 동남부 주요 대학으로는 듀크, 존스 홉킨스, 에머리, 밴더빌트, 조지타운, 조지 워싱턴, 제임스 매디슨, 조지 메이슨, University of Virginia, Virginia Tech, University of North Carolina, University of South Carolina, Georgia Institute of Technology, University of Maryland 등이 있습니다. 이 지역의 가장 큰 장점은 값싼 학비와 생활비에 있습니다. 동북부에 비해서 거의 50%, 많게는 70%까지도 저렴합니다. 영주권자와 시민권자에게는 수많은 혜택이 있고 특히 유학생들에게도 혜택이 있습니다. 특히 이 지역의 주립대학들은 전통적으로 유학생들에게 장학금을 많이 지급하는 등 호의적인 반응을 보여 타 외국 학생들에게도 크게 선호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동북부에 비해서 동남부는 싼 값으로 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곳으로 인식되어 한국 유학생에게도 가장 큰 인기가 있는 지역입니다. 동남부의 단점으로는 학문적으로 특출한 대학이 드물다는 것입니다. 동남부를 대표할 수 있는 대학들은 듀크, 존스 홉킨스, University of Virginia, James Madison, Vanderbilt, Emory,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 등이 있습니다. 위 학교들을 빼면 동북부의 명문대에 필적할 대학이 없다는 것이 단점입니다.